전라북도는 군산 새만금 신항 및 동서도로 관할권을 주장하는 김제시 농단을 조속히 해결하라. 군산 새만금 신항과 새만금 동서도로의 관할권을 군산시로부터 어떻게든 뺏어가려는 김제시와 유유부단하게 관망하는 전라북도 무책임한 방관을 강력히 성토한다. 천구백구십일 년 그 역사적인 첫 삽을 뜬 새만금 사업은 삼십여 년이 흐른 지금 새만금 방조제를 비롯한 군산 새만금 신항, 동서도로, 남북도로가 준공되었으며 계속해서 내부 개발을 이끌어내고 있다. 하지만 대한민국과 전라북도 미래라 불리는 새만금이 안타깝게도 지역 간의 갈등이 첨예하게 대립하는 분쟁 지역으로 전락하고 말았다. 김제시는 군산 새만금 신항과 동서도로, 스마트 수변도시, 새만금 글로벌 허브 조성이란 사업을 묶어 군산 새만금 신항의 배후도시로 삼아 군산 새만금 신항과 동서도로 관할권이 본인들에게 있음을 직간접적으로 주장하고 있다. 이에 우리 군산시 의회는 이러한 도를 넘는 획책을 받아들일 수 없으며 울분을 토하는 심정으로 군산시를 기만하는 전라북도와 김제시를 강력하게 성토한다. 최근 지역 간 공동문제 해결을 위해 전라북도가 추진하는 새만금 특별지방자치단체에 대하여 군산 새만금 신항과 동서도로 관할권을 김제시로 인정해주고 난 후 논의하자는 선관할권 인정 후 행정구역 논의라는 후한무치한 주장을 김제시가 내세웠다. 군산 새만금 신항은 제이 차 새만금 기본 계획에 의해 수심부중 문제 해결과 군산의 국가산업단지, 새만금 산업단지의 물동량을 처리하기 위해 조성되는 것으로 군산의 행정구역인 비안도와 무녀도를 사이에 두고 군산시가 관할하는 두리도와 일체화하여 조성되는 인공섬 형태의 항만이다. 해당 공유수면은 군산시의 자치권이 존재하는 수역으로 군산시가 어업면허 및 허가, 보존 및 관리 등 백이십여 년 동안 군산시 예산과 행정력을 부담하여 관리해왔을 뿐만 아니라 주민 삼백육십여 명이 거주하는 시행정구역의 일부로서 모든 행정서비스와 인프라를 제공해왔다.
또한 동서도로는 백이십여 년간 관리하며 어업행위에 대한 행정처리, 동서도로 건설공사 관련 신고 수리 등 자치권을 행사해온 공유수면에 조성된 도로로서 군산시가 전기, 수도, 가스 등 각종 기반시설을 설치하여 공급하고 있으며 새만금 국가산단에서 발생하는 물류를 군산 새만금 신항과 연결하는 군산시의 핵심 기반시설이다. 이러한 군산 새만금 신항과 동서도로를 김제시가 본인들의 관할구역이라는 얼토당치도 않은 주장을 하는 것은 곧 새만금 인근 지자체를 공멸시키고 전라북도를 분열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다. 엄연히 자치권이 존재하는 구역을 빼앗는 행위는 어떠한 이유라도 정당화될 수 없으며 이십팔만 군산 시민이 천인공노하여 용납할 수 없는 후한무치한 침략 행위기에 개탄을 금할 수 없다. 이에 전라북도는 김제시의 이러한 독단적이고 터무니없는 일방적인 농단에 흔들리지 말고 전라북도를 분열시키는 논쟁에 강력하게 대응하기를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하나, 전라북도는 새만금 관할권 분쟁 해결을 위해서 새만금의 주요 현안에 적극 대응하고 지자체 간의 관할권 다툼 분쟁을 신속하게 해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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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전라북도는 김제시의 독단적이고 터무니없는 일방적인 주장에 대하여 방관하지 말고 김제시의 후한무치한 행위를 엄중히 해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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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입니다.